어이구 이거 너무 무거워갖고 십삼 킬로그램 되니까 아이고 못 들어 이거. 아이고 아이고 오치 아이고.
사람보다 커 불나가네.
어, 어, 오메 사람마다 크고 이거 오메 얼른 찍어 얼른. 아따 좋네. 이게
몇 킬로짜리입니까?
암치 십삼 킬로그램.
암치하고 수컷은 어떻게 구별한대?
아, 여기 보면은 꼬리가 하나야. 이게 수치는 세 개, 세 개. 가오리는 이렇게 둥글스름한데 이 홍어 자체는 이 각이 졌어요, 이렇게. 이게 진짜 홍어예요. 완전 국내산이 십삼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십삼 킬로그램. 아, 다음 손질로 들어가겠습니다. 도마에서 씻지를 못해.
와, 이거 참말로 주체를 못해 불구만.
어이구, 어, 어, 얼마나 큰가 이게. 오메 배 타네. 막 배가 타버리네. 막 이게 얼마나 큰. 아, 여기 물 빠지라고 이렇게 빼놔야 되겠구만. 이렇게. 에, 오지마 자식아 힘드네. 오지마. 오메하고 옮기니라고 겁나게 힘들었네. 자, 이거 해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암치에 붉은빛이 나온 데가 날개 쪽에 아주 맛이 좋습니다. 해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얘를 조심해 쓸게 안 닿게 조심해 뜯어내겠습니다. 어, 홍어회인데, 아, 이거 겨울 바로 지나서 보릿국에다가 어, 애를 넣고 애탕을 해 먹으면은 아주 시원해 맛있습니다. 양쪽에 두 개 다 있습니다. 요것도 그 알 아직 생기기 전이네요.
홍어 꼬리를 자르겠습니다. 자, 코가 여 위에 부분, 아, 날개가 여기에서 이렇게 날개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살이 여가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보드라운 살. 네, 코 부위. 아주 이게 일미입니다, 일미. 자, 이 부위는 이 딱딱하기 때문에 아, 찜이나 탕용으로 음, 사용하겠습니다. 아가미 부위입니다. 아가미. 아, 이거는 아가미 부위인데, 아, 찜이나 탕으로 해도 맛이 아주 좋습니다. 이 물렁뼈도 있고 해가지고 맛있습니다. 아, 꼬리 위에 방대, 아, 요것도 찜이나 탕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꼬리 부분 뭐 생식기 있는데요. 찜이나 탕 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홍어 코와 어, 날개, 몸통에 있는 날개 살인데, 아, 이거하고 꼬리 가시를 제거한 다음에 칼 등으로 조사가지고 음, 사이즈에 맞게 잘라서 회로 충분히 해놓으면 맛있습니다. 음, 날개 부분과 코와 음, 꼬리 부분은 횟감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위에 기름 소금을 해서 먹습니다. 아주 특이한 맛있습니다. 보릿국으로 음, 끓여 놓으면은, 애탕을 해 놓으면은 시원히 맛이 좋습니다. 어, 알집입니다. 알집.
탕에다 넣어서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 삭혀서도 먹지만 오늘은 싱싱하니 한번 썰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반쪽 날개를 싱싱하니 회로 먹고 반쪽은 숙성을 시켜가지고 다음 기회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